바람소리에도 가슴이 글썽이나 봐. 그대일까 그대 보낸 미련일까. 기다림은 꿈속에서도 뒤척이나 봐. 떠난 그대 혹시 오는 건 아닐까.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아플 때에도 함께 울고 웃어줬던 그대 못 견디게 그리운데. 사랑해요 사랑해요 세상에 말 다 지우니 이 말 하나 남네요. 늦어지마 미안해요 미안해요 더 바뀌어주지 못해서 가난한 내 행복 안에 살게 해서. 두 걸음씩 멀어지나 봐. 그댄 점점 이별로 앞서가고 추억에 난 돌아가고 이 세상에 길 잃었나 봐. 내 품속에 누구도 볼 수 없게 난 그대에 멈췄나 봐. 내 눈물을 바람이 또 말려봐도 그대 머문 바람인걸 여전히 난 느낄 수 있는데. 사랑해요 사랑해요 세상에 말 다 지우니 이 말 하나 남네요. 늦었지만 미안해요 미안해요 더 바뀌어주지 못해서 가난한 내 행복 안에 살게 사랑은 늘 이별에게 빚지고 그 이별은 또 다시 사랑으로 되갚는 거죠. 그대가 준 추억 모두 나 여기 쓰고 갈 테니 다음 세상 그대가 지워줘요. 해바라기. 예.